최근에 인스타그램으로 DM을 하나 받게 됐습니다. 뭐 전반적인 내용은 저를 응원해 주시기 위한 그런 응원의 메시지를 담아서 보내주셨는데 질문도 함께 넣어주셨어요. 근데 이 중에 제가 가장 인상 깊었던 질문이 본인이 이제 옷을 이쁘게 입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라는 걸 제 채널의 영상을 보고 알게 되셨다고 하는데 뭔가 이런 스타일링적이나 이런 패션에 있어서 선천적으로 뭐 재능이 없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아, 재능이 없으니까 대체 이럴 경우 어떻게 해야 되나 약간 이런 내용에 대한 질문을 남겨주셨는데, 그래서 이에 대한 답을 드리기 위해 제가 생각한 게, 제가 옷을 입기 위해 노력하는 그런 최소한의 것들에 대한 것들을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려드리면 작게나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왜냐면 나도 그랬으니까. 10년 전만 해도 가족들이나 친구들이 너 그거 옷 왜 샀냐? 옷이 그게 뭐냐? 그런 말을 저한테 정말 많이 했었거든요. 거기다 제가 키가 작았기 때문에 저한테 맞는 옷을 찾기도 쉽지 않았고요. 아무튼 과거 하소연만 하면 끝도 없을 것 같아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제가 옷을 대하는 그런 자세, 뭐 그런 것들에 대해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일단 이 머리가 너무 중요하더라고요. 제가 지금 이 짧은 머리를 1년 이상 고수하고 있거든요. 그 이유가 저는 좀 다양한 스타일, 그런 무드들을 지속적으로 보여드려야 되다 보니까 비교적 중립적인 이런 짧은 머리가 스타일링하기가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건 제 생각일 수도 있지만 좀 더 스타일리시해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일단 머리로 얼굴을 이렇게 가리지 않으니까 제 자신도 좀 더 당당해지고 그런 것들이 이렇게 룩에 반영되니까 뭔가 의도, 그런 테마가 뚜렷한 그런 룩을 연출하게 되지 않았을까, 저만의 생각일 수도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 상의는 제가 좀 다년간 쇼핑도 많이 하고 다양한 옷들을 입어보다 보니까 나한테 잘 맞는 브랜드들에 대한 그런 info들이 굉장히 많이 쌓였어요. 그리고 그 브랜드들의 상의 아이템을 착용했을 때 당연하게도 옷이 잘 맞습니다. 또 예전에는 옷이 다 컸었는데 지금은 보시다시피 이렇게 좀 낙낙하게 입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크면 큰 대로, 딱 맞으면 딱 맞는 대로 그런 느낌들이 있어서 과거보다 특히 상의는 그 사이즈에 대한 불편함이 많이 해소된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요즘은 운동을 열심히 하고 있진 않지만 그 최소한의 몸핏이란 걸 만들어 놓거든요. 하다못해 푸시업이라도 하루에 100개씩 하는 거죠. 그러면 옷을 입기 위한 그 최소한의 몸핏이란 게 갖춰집니다. 이 옷태가 노력한 만큼 나오는 거거든요. 고루 노력하면 지금보다 옷핏이 더 괜찮아지겠죠. 바지가 할 말이 가장 많은 것 같아요. 이게 상의는 어떻게든 막 커버가 되는데 안 맞는 바지는 끝까지 안 맞더라고요. 아무튼 제가 바지를 구매할 때 혹은 입을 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일단 이 허리 사이즈입니다. 이게 너무 커버려서 벨트를 조이게 되면 허리부터 바지가 울면서 핏이 망가지거든요. 그래서 이 허리만 잘 맞춰도 worst는 피할 수 있는 거죠. 다행히 제가 이제는 좀 배에 살이 쪄서 29 사이즈를 입거든요. 그래서 웬만한 브랜드의 가장 작은 사이즈를 구매하면 사이즈가 다 잘 맞습니다. 그리고 나이가 조금 드니까 편한 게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허리에 밴딩이 있거나 스트링이 있는 바지를 정말 좋아하고, 이 앞판에 플리츠가 있어서 미디가 볼륨감 있게 떨어지는 그런 팬츠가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런 바지들이 제 눈에는 막 스타일리시해 보입니다. 당장에 제 인스타만 봐도 플리츠가 있는 바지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기장, 이것도 난제죠. 근데 요즘 나오는 바지들을 보면 5년, 10년 전보다는 기장이 비교적 짧게 나오고 있거든요. 오히려 키가 크신 분들이 맞는 바지가 없을 정도예요. 그리고 기장이 길면 그 긴 대로 그런 맛이 있고, 또 기장이 너무 길면 이렇게 바지를 올려 입어서 기장을 맞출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 바지를 샀는데 기장이 너무 길다, 뭐 올려 입든 롤업을 하든 그런 연출의 좀 방법을 더해 봅시다. 이렇게 하면 안 맞는다고 생각했던 바지가 갑자기 맞아 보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스타일링을 자주 해보는 거. 저는 이 인스타의 피드를 올릴 때마다 코디를 다양하게 구성해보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구성해놓은 코디들은 내가 다시 따라 입을 수도 있고, 또 나중에 보면 아쉬웠던 것들도 막 보여요. 약간 일기 같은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이렇게 뭐 생각만으로 막 구성하기보다는 구체적으로 실체화하면서 부딪혀보는 거, 우리가 무슨 일을 하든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스타일적인 롤모델을 만들어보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저만 해도 브랜드의 디렉터님들이나 혹은 스타일이 좋은 그런 분들을 팔로잉하고 실제로 스타일링을 많이 참고하고 또 따라 입어보고도 있거든요. 혼자 해결하기는 힘들다. 그러니까 잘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하는지 보고 경험해보면 되는 거예요. 아마 제 채널을 처음부터 지금까지 봐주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저만 해도 뭐 3, 4년 전에 제 스타일, 그리고 지금 그런 모습들을 보면 부끄럽기까지 합니다. 하지만 그 과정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있는 거겠죠. 근데 이게 진짜 입 발린 소리가 아닌 게, 그 예전에 진행했던 브랜드 랜덤 박싱 컨텐츠 있죠. 그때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도 미리 준비하고 입어보지 않은 옷을 즉석으로 입으면 남의 옷을 입은 것 마냥 태가 안 삽니다. 솔직히 핏이 별로였던 것도 많잖아요. 이처럼 좋은 결과물을 한 번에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다년간 그 과정과 경험을 통해 만들어집니다. 그럼 다시 질문으로 돌아와서, 나는 왜 패션 센스가 없을까? 왜 재능이 없을까? 노력해보고 말해봅시다.